안녕하세요. 우아한랭킹입니다. 할리우드에는 마성의 매력을 가진 많은 배우들이 있는데요. 섹시하고 때로는 스윗하게 관객을 사로잡는 배우 중 오늘은 중후한 매력을 어필하는 꽃중년 배우들을 선정해 보았습니다. 6위는 휴잭맨입니다. 장신의 조각 같은 몸매, 연기 실력은 물론이고 노래 실력까지 겸비해 레미제라블에서도 멋진 연기를 보여주었는데요. 스캔들 없는 깨끗한 사생활의 매너남으로도 유명합니다. 이만하면 피플지가 선정한 섹시한 남자로도 손색이 없어 보이네요. 휴잭맨은 1999년 어스킨빌 킹스로 영화에 데뷔했고 이후 2000년 브라이언 싱어의 엑스맨 유니버스에서 울버린 역으로 출연하여 영화가 히트치며 세계적으로 유명세를 얻었습니다. 이후 2012년 12월 개봉한 뮤지컬 영화 레미제라블에서 장발장 역을 맡아 작품성과 연기력까지 인정받는 배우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2017년 3월 1일 개봉한 로건에서 휴잭맨이 울버린으로서는 출연하는 마지막 장면을 완벽하게 마무리 지으며 아쉽지만 더 이상 울버린으로서의 휴잭맨은 볼 수 없을 듯합니다. 한편 그는 1996년 6월 배우 겸 영화 제작자인 데보라리 퍼니스와 결혼했고 2000년 5월 아들 오스카 맥시밀리안에 이어 7월 딸 에바를 공개 입양했습니다. 5위는 마이클 패스벤더입니다. 6위였던 휴잭맨과는 달리 옴므파탈스러운 섹시함이 매력적인 배우입니다. 2013년에는 엠파이어지 선정 세계에서 가장 섹시한 남자 8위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는 2006년 300에서 스텔리오스 역을 맡으며 영화계에 데뷔했는데요. 이후 쿠엔틴 타란티노 감독의 바스터즈 거친 녀석들과 피시탱크로 할리우드 주류 배우로 자리 잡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2011년 엑스맨 퍼스트 클래스에서 매그니토의 젊은 시절 에릭 랜셔 역으로 많은 인기를 얻게 됩니다. 여담으로 퍼스트 클래스에서 엔젤 역의 조이 크래비츠와 교제를 했다고 하네요. 이후에도 쉐임에서 함께 출연한 니콜 비아리, 그리고 현재는 알리시아 비칸데르까지 그의 연애 패턴을 보면 흑인 여성이나 구릿빛 피부를 가진 여성이 이상형인 것 같습니다. 또한 그는 한국 영화의 팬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곡성, 부산행과 마더를 아주 좋아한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4위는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입니다. 우리에게는 아이언맨으로 더욱 친숙한 배우인데요. 영화 고티카, 굿나잇 앤 굿럭, 조디악 등 다양한 작품을 통해 폭넓은 연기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2004년에는 8곡의 노래가 수록된 앨범 퓨처리스트를 발표하여 연기뿐만 아니라 가수에까지 도전했습니다. 그는 2008년 I am Iron Man이라는 마블 인피니티 사가의 시작을 장식할 불후의 명대사를 외치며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라는 거대한 시리즈의 포문을 열게 됩니다. 이후 아이언맨 시리즈와 최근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까지 아이언맨으로 활약하며 할리우드 최고의 몸값을 자랑하는 배우가 되었습니다. 그는 젊은 시절 마약 복용과 알코올 중독으로 꽤 긴 시간 슬럼프에 빠져 있었는데요. 그랬던 그가 자신이 좋아하는 치즈버거를 먹었는데 그 어떤 맛도 전혀 느끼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 순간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버거의 맛도 느끼지 못할 만큼 망가진 몸으로 큰 깨달음을 얻게 되었고요. 이후에 깨끗이 마약을 끊게 되었고 이후 이를 깨닫게 해준 버거킹 치즈버거의 고마움을 느껴 아이언맨에서 치즈버거를 먹는 장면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3위는 톰 크루즈입니다. 그는 현재 할리우드의 대표적인 배우이자 영화 제작자이기도 한데요. 1986년 영화 탑건으로 세계적인 스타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이후 레인맨, 칵테일, 뱀파이어와의 인터뷰, 미션 임파서블, 엣지 오브 투모로우 등 액션, 멜로, 스릴러 등 다양한 장르의 배역을 소화하며 오스카에 3번 노미네이트 되었고 골든글로브 남우주연상 2회, 남우조연상 1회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톰 크루즈는 지금까지 3번의 결혼과 이혼을 했는데요. 마지막으로 이혼한 케이티 홈즈와는 금수저 2세, 수리 크루즈까지 낳았지만 종교적인 원인이 갈등이 되어 이혼을 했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50대 중반이 넘은 나이에도 불구하고 몸을 아끼지 않는 연기로 사랑받고 있는 그이지만 사이언톨로지라는 종교는 그에게 마이너스 요인이 되는 것 같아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2위는 브래드피트입니다. 니콜라스 홀트, 로버트 패터슨 등 헐리우드에 많은 유망주들이 있지만 브래드피트의 마성의 매력을 따라올 수 있을까요? 브래드피트는 1987년 코미디 영화 헝크에서 엑스트라 역으로 처음 데뷔했는데요. 그러다 1991년 델마와 루이스에서 여주인공을 유혹하는 매력적인 도둑으로 분해 섹시하면서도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이미지로 제2의 제임스 딘이라는 찬사를 듣게 됩니다.
이후 1994년 뱀파이어와의 인터뷰에서 당대 최고의 톱스타였던 톰 크루즈보다 더 주목을 받게 되며 세계적인 스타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또한 2002년에 영화사 플랜B를 설립하여 노예 12년의 제작자로서 작품상을 수상하는 등 제작자로도 성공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브래드피트는 2000년 7월 29일 여배우 제니퍼 애니스톤과 결혼했으나 5년 만인 2005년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2005년 영화 미스터 앤 미세스 스미스에 함께 출연한 안젤리나 졸리와 연인이 되었는데요. 둘은 결혼 없이 입양한 세 자녀와 친자녀 3명 등 6남매를 사실혼 관계로 키우다가 2014년 프랑스에서 자녀들의 축복 속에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2016년 9월 두 사람은 로스앤젤레스 법원에 이혼 소송을 제기하여 현재 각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1위는 조지 클루니입니다. 그는 헐리우드에서 손꼽히는 미중년 배우로 활약하고 있으며 또한 감독으로도 높게 평가받고 있는데요. 1994년 시작된 TV시리즈 ER에서 지적인 의사로 출연하며 인기를 모으게 되었는데요. 이후 3편까지 개봉한 오션스 시리즈를 연달아 성공시키며 흥행 배우로 입지를 굳혔고 코엔 형제 감독의 오 형제여 어디 있는가의 능청스러운 코믹 연기로 골든글로브 뮤지컬 코미디 부문 남우주연상을 수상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쌓아온 이미지를 토대로 연기 이외에 사업과 정치 행보를 넘나드는 등 다양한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1993년 탈리아 발산과 이혼 후 그는 결혼은 다시 하지 않겠다고 독신을 선언했었는데요. 그렇게 많은 여인들과 만남과 이별을 반복하던 중 2014년 인권 변호사인 아말 클루니와 결혼하여 2017년 딸 쌍둥이를 얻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우아한랭킹이었습니다.